더 가봤죠. 이 아까 전화 온 애 걔 있지? 걔한테 자랑해야 되겠다. 자랑할 애가 생겼어. 미끄러 미끄러.
끝인가 봐. 어이구, 무술 한번 해봐. 그렇지. 구가의서는 어떻게 됐어? 카메라 보지 마, 다. 지금 녹화되고 있어. 슬로우로. 야, 여기서 구가의서 찍은 거 아니야, 이렇게 해서. 너가 강치냐? 아니다. 한여울, 담여울.
조용해, 조용해.
야, 글로 가지 마. 카메라 배터리 일로 와, 일로 와. <laughs> 야, 이거 들어봐. 지금 슬로우 비디오로 찍히고 있거든? 슬로우인지 뭔지 모르겠는데. 봐봐. 딱 일정하게. 그렇지. 안정적으로 배경을. 어? 그지?
응.
너무 좋아. 그래. 여기서 잘 나오네.
그러니까.
좀 심한데?
너무 가식적이야, 너.
나 원래 가식적이야. 아, 이거 찍어줘. 알았지? 어떻게 하는지?
뛰어 더워서 나 가고 싶어.
<laughs> 이렇게. 빨리 잡아, 여기 이대로.
잠깐 이거 꺼야 돼, 이제.
빨리, 사람이 없어, 사람이 없어.
어디?
무슨 너 걸?
어, 더워.
뭘 왜 찍어야?
어? 하트, 하트.
아, 빨리 와, 빨리.
이거 하트, 이거 봐, 하트. 하트, 하트.
야, 빨리 오라고.
이거 신기하다.
뒷모습.
와, 이거 고프로 잘 나오네. 쩐다, 쩔어.
뒷모습.
뒷모습?
아, 잘 찍어.
뒤통수를 찍으라고?
잘 찍어.
뒷모습 찍으라며.
그래, 잘 찍어.
뒷모습은 웃긴데? 어, 찍었어. 찍었어.
확실해?
아, 더워. 찍었지?
머리 너무, 너무, 자, 여보세요? 네? 네.
같은 물인데 이거 측정이 되는 게 맛이 온도 데워진 물하고
여기 안 봐?
이거 이런 비슷해야지.
구가에서.